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프리미엄 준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블랙바디의 현대 아슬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지삼백 모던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를 구매하신 분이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관리를 해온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 편이라 차량 컨디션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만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 아슬란 지삼백 모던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칠 년형 십칠 년 일월에 최초 출고한 십이만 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도 위쪽으로 엔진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에 특이사항 없이 모두 양호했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매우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 씨씨 기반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고요. 앞쪽으로 내, 어, 노란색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실 텐데요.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외판 도장 컨디션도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십팔 인치 휠에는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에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그널에 크랙은 없었지만 플라스틱 마감재에는 약간의 생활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고요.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휀다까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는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에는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정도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대 아슬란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국내 프리미엄 세단답게 고급스러우면서 럭셔리한 느낌의 후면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리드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뒷 휀다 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어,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전반적으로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전면부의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것처럼 백화라든가 습기가 찬다거나 특이사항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돼 있었고요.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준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특별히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은 성인 남성 세 분 정도 탑승 가능한 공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쪽으로는 이 열의 미디어 제어 버튼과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열의 마감재 컨디션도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 앞쪽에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매우 깨끗한 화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과 파킹 어시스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현대 아슬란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차량의 관리 상태도 매우 양호했던 것 같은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